2019년 일본 생활용품 판매 기업인 M사에서 냉동김밥 제품을 처음 출시했다. 이 제품은 일본의 한 정보 프로그램에 소개된 이후 전국 품절 사태가 일어났고 2019년 유행할 상품으로 꼽히기도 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긴다. 일본에도 김밥과 유사한 형태를 가진 노리마키라는 음식이 있다. 한국과 더불어 일본도 김 생산국이며 밥과 김을 함께 싸먹는 문화도 있기에 김밥이 완전히 새로운 음식은 아닐 것이다. 그런데 왜 한국의 김밥이 일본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일까? 다채로운 맛과 식감을 단 한 입만으로 즐길 수 있는 한국의 음식, 김밥. 김밥은 재료의 조화와 균형을 중시하는 한국의 식문화를 가장 잘 나타낸 음식이다. 조선 후기의 세시 풍속을 기록한 동국세시기에 의하면 정월 대보름날 복쌈이라는 풍속이 있었다고 한다. 말 그대로 복을 싸서 먹는다는 뜻으로 밥을 배춧잎이나 김에 싸먹으며 풍년과 복을 기원하곤 했다는데, 1900년대 중반 각종 신문기사의 내용에 의하면 현재 우리가 아는 김밥의 형태와는 똑같진 않겠지만 김에 밥이나 각종 음식을 싸먹는 것은 한국인에게 흔한 문화였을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에 의해 단무지가 들어오고 6.25 전쟁 이후 미국에 의해 햄이 들어오면서 우리에게 익숙한 형태의 김밥은 해방 후에 정착되었다고 볼 수 있다. 한 줄만으로 포만감이 가득한 김밥은 식사 대용으로 간편하게 끼니를 때우거나 소풍이나 운동회 같은 특별한 날에 먹는 한국인의 추억이 담긴 소울푸드. 그런데 이러한 김밥이 해외에서 점차 주목을 받고 있다는 것. 간편함을 추구하는 요즘 트렌드에 따라 김밥도 냉동 제품이 출시되었는데 이 냉동김밥이 일본에서 인기 있다는 사실. 냉동김밥의 인기에 따라 지난 3월 CJ제일제당 일본 법인에서도 다양한 맛의 냉동김밥 제품을 출시했다. 우리나라에도 아직은 익숙하지 않은 냉동김밥이 일본 시장에서 활성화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もともと手軽で満足感があるところが K ストリートフードの良さだと思うのですが、日本はどの家庭にも電子レンジがありますし、いつでもレンジ調理できる冷凍食品は需要が高いです。日本の海苔巻きは酢飯を使っていて苦手な方もいますが、キンパは食べやすい味で野菜など一般的な食材がたくさん入っているところが魅力だと思います。
野菜嫌いのお子さんをはじめ、家族全員で楽しめられるような味にしております。
김밥에 들어가는 식재료엔 정해진 게 없다. 여수는 갓김치 김밥, 제주는 흑돼지 김밥이 유명한 것처럼 지역의 특색을 살릴 수도 있고 취향에 따라 얼마든지 변신할 수 있는 풍부한 가능성의 음식이다. 한국의 식문화를 대표하는 가장 한국적인 음식, 김밥. 누군가 김밥 레시피를 묻는다면 김과 밥, 그리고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다. 우리 음식에 담긴 알수록 재미있는 포인트. 다음 편은 K-street food에서 빠질 수 없는 김밥의 짝꿍 떡볶이의 이야기를 해보겠다.